네?
이쪽은 무료예요. 맞죠? 무료.
네, 여기 가게 주인은 있지만, 공짜예요, 공짜!
얼굴 그렇게 가까이 대지 마세요.
네.
쭈쭈쭈쭈.
여기가 우리, 괜찮아요?
아유. 네, 괜찮아요. 네, 똑바로 앉아야겠다. 여보, 똑바로 앉아요.
네.
어휴. 그나저나 여보, 음식은 그럼 누가 차려줘?
기계가 다 챙겨주겠죠.
기계?
네.
투명 기계?
<laughs> 모르죠.
무슨 기계지? 요술램프인가?
엄마, 아빠, 저희도 왔어요.
응, 그럼 얘들아, 너희들 음식 좀 담아줄래?
네? 음식이요?
우리 집 음식 창고 있잖아.
네.
음식 창고랑 이 식당 너무 안 멀잖아.
네.
그러니까 음식 창고에서 네가 가져오면 안 될까?
네.
음식 창고에 무서우니까 불 켜고.
네. 아, 음식이 어딨지? 여기 있다. 근데 더 있지 않을까? 헤헤, 찾아봐야겠다. 일단 사이다,
여보, 나도 잠깐 도우고 올게.
돈부리, 스테이크.
이 정도면 되니?
더 챙겨야 할 것 같은데요, 아빠?
그래.
떡볶이. 그런 다음엔 신라면. 고고고! 엄마, 음식 왔어요. 그래.
여보, 빨리 가야지. 아니,
여보, 지금 음식 차려야 돼요.
응, 그래? 산라면도 하고 일단 돈벌이로 해야지.
사이다도 챙겨왔네.
응, 잘했다. 근데 자리가 좀 더 남았는데 어떡하지?
아빠, 그럼 제가 뭘 챙겨올게요. 기다리세요.
뭘 챙겨오니? 으, 나도 도울게. 응. 어휴, 이쪽은 접시가 있는 곳이네. 뭐야, 음식은 한 개도 없잖아.
여기 피자예요.
음식을 누가 다 저쪽에다 놨어? 누가 다 음식을 다 이쪽에다 놓으라.
엄마, 피자 차려왔어요. 그래, 잘했다. 아빠, 일로 오세요.
그래. 음식은 다 챙겼니?
네.
접시도?
네.
모든 것 다?
네.
그래. 으쭈쭈쭈쭈. 으쭈. 잘 먹겠다.
네. 암냠냠. 암냠냠.
냠냠냠.
암냠냠.
냠냠, 맛있다.
냠냠냠. 냠냠냠냠냠냠.
마지막.
냠냠냠냠냠냠냠냠. 끝. 배부르다. 그치, 엄마? 엄마도 배부르다. 토순아, 너는?
꼭.
너도 배부르지?
아, 히히히. 띠뿌 똑같다.
그래.
맞지? 띠뿌 똑같고 띠뿌.
그래, 집으로 가자. 유모차를 준비해볼게. 토순아, 타.
히히. 누나, 보라색끼리 다 짝꿍이네, 이것들은.
여보, 우리도 이제 가요.
그래. 어휴, 내가 왜 이렇게 자꾸 앉아있었지? 아휴, 가자. 장사, 안녕.
토순아, 공부해야지.
나 아직 안따도 안 있잖아. 이따가 공부할 거야.
그래.
우리 타야지.
조심해서 타라.
랄랄랄랄랄라.
떨어지면 큰일 난다.
네, 조심하고 탈 테니까 걱정 마세요.
아휴, 잘 타려나?
으차, 사다리 롤러코스터 좀. VR 타야지. VR 안경. 칙칙칙. 우와. 오, 내가 왜 사다리를 했지? 사다리는 슛. 와, 히히히히. 또 집으로 돌아갈 것 같은데 아니야. 집 좀 지어.
들어와라. 조금 있으면 비 온다.
날씨 핸드폰 보는데 아니래요.
그래도 오늘 겨울이니까 들어와야지.
오늘 여름인데요?
아, 그치. 내가 왜 반팔을 입고 있났네. 어쨌든 들어와. 열사병 걸린다.
열사병이 뭔데요?
쓰러지는 병이다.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어.
무슨 드라마예요? 전 조금만 더 놀다 갈 거예요.
토순아, 우리 같이 놀자.
그래, 뭐하고 놀래?
술래잡기 할래? 너 특별히 붕붕카 타게 해줄게.
그래. 알겠어.
준비, 시작! 나 잡아봐라! 으아, 안 잡았! 내가 잡혔잖아.
나 잡아봐라. 으아!
잡았다.
비 오네. 장마 올라고 하나 봐.
엄마 말씀이 맞나 봐. 일로 들어가자.
집에 들어가자, 빨리.
이제 뭐하지? 아휴, 이제 됐다. 비는 이제 피했네. 근데 엄마는 어디 있지? 엄마는 엄마 집에 있겠지? 아빠는 아빠 집에 있고. 근데 우리 뭐 할까, 토순아?
어휴,
그 시각
어휴, 옷 좀 갈아입어야겠다. 어휴, 옷 좀 갈아입어야겠다. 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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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치.
그때는 두 손.
이치. 어휴, 옷방으로 가야겠는데?
그 시각 엄마는 아휴, 힘들어라. 근데 아휴, 뭘 하지 오늘? 집안일도 해야 되고. 아, 차 좀 마실까? 차 좀 마셔야지. 마음이 따뜻해지는 차 한 잔. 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지금 8분이야.
우리 집 공사 좀 해야겠어. 자, 침대를 이쪽에다 옮기고 가구가
가면 안 돼. 여기 식당이야.
자, 밥 먹을 곳을 이쪽에서. 아휴, 됐어. 이따가는 좀 빌려 써도 되니까. 이따가는 제작.
빌렸으면 안 돼. 이제 가구 없어.
일단은 이 밥 한 그릇만 먹고 그냥 갖다 놓자. 이따 식당에서 먹으면 되지. 우차, 전 갖다 놓고 올 거예요.
그 시각 아이들은 토순아,
왜?
우리 아빠 집에 놀러 갈까?
그래.
근데 뭘 챙겨야 하지?
자전거도 땡겼다.
자전거?
응.
자전거에다가 너 뒷좌석에 탈래?
아니, 난 아령 세트. 오, 난 보조가 핑 이것만 챙기고 갈게.
힘들 텐데.
아니야.
그래, 그러면 우리 가자.
잠깐만, 이거는 주차 모드에서 이쪽에다 일단 주차 모드를 하자.
그래, 가자! 아빠 집으로 고고고!
나요, 뭐요.
괜찮니?
괜찮아.
아빠 집 도착!
근데 아빠가 어디 있지?
내려.
으이차. 이건 이쪽에다 일단 해야.
가자. 룰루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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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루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2층에도 아빠가 없네. 어디 가셨나? 아휴.
일단 우리 오늘은 포기하자.
왜?
내일 놀러 가자.
아휴.
아빠다! 아빠!
오늘 이쪽에서 하룻밤 잘 거니?
네, 하룻밤 잘 거예요.
응, 그래. 그럼 이쪽에서 이렇게 하고 자자.
네.
오, 잠깐만. 우리 둘이 TV 좀 볼래?
네.
니네 둘이 TV 보고 있어라.
네, 아빠. 아빠는 좀 주무세요.
그래, 아빠는 좀 위층으로 가서 주무겠다. 옆에서 주무셔도 되니?
네. 뭐하고 놀래?
나 TV 볼래.
TV?
근데 아빠가 자니까 조용히 하고 보자.
그래.
여러 시청자분 기대하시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마칠게요.
맞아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시간이 될지 몰랐지만 안 됐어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엄마는 인사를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맞아요. 오, 근데 엄마 지금 오는데.
다음 이 시간에 이어서 해줄게요.
와!